굿짱 앵두입니다. 앵두티, 앵두티비 굿짱 앵두입니다. 오늘 지금 라이더를 할까 생각이 될 건데요. 제가 지금 강원도에 있어요.
어, 지금 어제 운동했는데?
네, 내일은 제가 시험장, 내일은 제가 시험장을 펑펑 들 거기 때문에 자, 아?
나 일단 저녁에 밤에 헬스하고 헬스하고 간다. 헬스
이거 안 할 거야. 이 게임 안 할 거죠? 이 게임은 제가 지금 없는 게임이라고 말드리겠습니다. 다음에 시간 되면은 이 게임도 좀 해봐서 여러분들 재미를 오케이. 그리고 깔끔하게 해보려고 여기 간단하게 그러시고 오케이. 스무스 맛있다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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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가는 거죠? 저, 저, 제가 아, 안 눌렀거든요? 안 눌렀거든요? 근데 신기하거든요? 이 소리가 어마어마하다. 그리고 바로 해드리고 싶네요. 어, 다행이다. Let's get it to the world. 오케이. 아, 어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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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. 오케이. 오, 오케이. <laughs> 오케이, 넘어가고, 다음으로 넘어갈까? 예, 망치. 망치에서는 좀 아쉽구나.
네.
그리고, 라이, 라이더 세계지도가 있을 것 같아요. 이게, 세계지도, 그럴 것 같거든요. 여러분 세계지도를 보신 적 있나요? 그게 뭐 어떤 경험이 있으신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최고의 방법으로 댓글 댓글을 통해 제 멤버 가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안돼. 마판가운데 이상 앵두티비.